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 OSB 합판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OSB 합판을 그 현장 가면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뭐 특히나 목조주택 지을 때 이제 많이 이제 사용하는 이제 제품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보시면 이 판재가 1200에 이제 2440으로 해서 나오는 제품이고요. 정확하게 1220에 2440으로 한 판재로 이렇게 이제 크게 나오는 제품입니다. 저희는 이 OSB 합판을 어느 곳에다가 이제 설치를 이제 하는지를 이제 보여주면서 저희가 설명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1900?
자, 여기 보시면은 외 벽면으로 저희는 이렇게 OSB 합판으로 시공을 합니다. 이 OSB 합판이 이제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냐면은 그 차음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단열 성능도 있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구조적으로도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외부에다가 외 벽면에다가 저희는 석고보드를 이제 two ply를 치지 않고 이렇게 원풀을 OSB를 합판을 치고 여기에다가 저희가 석고보드 마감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내구성을 이제 증대시키고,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는 열도 차단하고 단열 성능도 이제 뛰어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요즘에는 주택을 이제 이렇게 수리하다 보면은 외 벽면에다가 콘크리트 못을 박기보다는 이렇게 뭐 피스로 해서 액자를 걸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석고보드에다가 이제 피스를 바로 박을 수가 없으니 여기에 이제 어느 정도 구조 역할을 할 수 있는 합판에다가 피스를 볼트를 체결하게 되면은 액자 걸기도 쉽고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OSB 합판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저희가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나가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봐라. 응? 그걸 위에 날려야 돼, 지금 위에.
네, 위에 상단.
손잡이 때문에 상단 날려야 된대. 그래야 실린더 높이가.
자, 저희가 이제 그 종류별로 하나씩 저희가 공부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예전에 그 학교 다닐 때 이제 공부했던 이 책을 그 교재를 가지고 저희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건축 재료라는 이 책만 있어도 사실 이제 웬만한 그 공부가 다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시간 나실 때 한번 보셔도 되고요. 제가 조금 이제 이해하기 쉽게끔 제가 설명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OSB 합판.
여기 보시는 것처럼 OSB 합판은 예전에는 <clears throat> 흔히 포장 합판이라고도 이제 많이를 했어요. 이제 근데 지금은 이제 우리가 요거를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목조 주택의 외벽재로도 이제 사용하고 내벽재로도 사용하고 해서 이제 시공을 많이 하는데, 여기 보신 것처럼 직사각형의 모양의 얇은 나무 조각을 서로 이제 직각으로 이제 겹쳐서 배열하고 이제 내수 수지로 압착해서 가공을 해서 하나의 판재로 이제 찍어서 만들어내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징은 이렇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용도에 보시면은 목조주택의 건축용 외장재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으나 실내 건축에서도 이제 주로 여기 보시면은 주로 이제 파티션이나 가구 제작에도 이제 사용이 된다라고 이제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OSB 합판이 일단은 왜 좋냐? 사실상 이제 가격면에서 저렴합니다. 가격면에서도 저렴하면서 이게 이제 그 뭐 재단하기도 쉽고요. 사실 재단하기도 쉽고, 그리고 저희가 저번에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렸듯이 왜 벽면으로 이 OSB 합판을 돌려주는 이유는 차음성하고 단열성입니다. 그리고 구조적으로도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뛰어나기 때문에 저희는 합판보다는 OSB 이제 합판을 이제 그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항상 그 건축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좋은 공법, 신공법들이 있으면 계속 이제 개선하고 자꾸 개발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시대에 맞게끔 현대식 공법이 자꾸 이제 앞서 나가는 게 이제 우리가 이제 선진국에 이제 그 영향력을 많이 받게 되는데, 지금 저희가 주택 리모델링 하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사실 이제 살면서 생활하면서 보통 이제 상가라든지 이런데 석고보드 툭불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우리가 뭔가를 설치를 하고 액자를 걸거나 뭔가를 설치할 때 되게 불편한 부분들이 있더라. 그래서 저희가 보통 건축물의 외 벽면 쪽으로는 저희가 OSB 합판을 저희가 시공을 많이 해줍니다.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도 합판을 한번 치고 저희가 니브 합판 한번 치고 석고보드를 마감하는 이유도 조명기구로 저희가 설치할 때 편하라고 저희가 이제 그렇게 시공하는 거고요. 벽체 또한도 이렇게 OSB 합판을 써서 저희가 시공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구성도 좋아지고 항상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온도, 열온도 같은 것도 한번 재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보온 역할도 확실히 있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인위적으로 이제 그 <clears throat> 얇은 나무 어떻게 보면 찌꺼기를 따로 찌꺼기가 나오는 거를 이제 본드를 섞어서 이렇게 찍어내는 건데, 이렇게 찍어내다 보니까 얘네들 안에는 아주 미세하게 이 공기층이 형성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단면 부분입니다. 단면 부분인데 이렇게 공기층이 형성되면서 우리가 이제 코르크 보드라든지 이렇게 공기층이 기포가 있으면은 얘네들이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그 능력들이 조금 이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열을 차단을 하고요. 그리고 음도 차단하고요. 그리고 반대로 내부에서 온도가 도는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따뜻한 집을 이제 그 주거 공간을 이제 확보할 수가 있고, 외부로부터는 냉기를 또 차단할 수 있고, 외부 음도 차단할 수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OSB 합판을 외벽면으로 돌려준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OSB 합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상입니다.